네, 반갑습니다. 어신갑부의 나이스박입니다. 오늘도 저 갯바위 욕지도 쪽으로 나와봤습니다. 오늘 여기 내린 자리는 요 상노대도라고. 자, 첫 캐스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가 수심이 너무 선장님이 낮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거진 좀 간조기 때문에 한 수심은 한 제가 봅시다 한 7m 조금 넘게 주고 뭐 바람보다는 좀 멀리 던져 보겠습니다. 예. 자, 예. 야, 밑밥 오늘 제가 배합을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 군더더기 없이 날아갑니다. 밑밥이. 아침에 새벽에 내릴 때는 바람이 좀 많이 불었는데 날이 조금 밝아오면서 바람이 많이 잦아들었습니다. 다행스럽게. 제가 목소리가 좀 어눌하게 들리더라도 이해를 부탁드릴게요. 추워가지고. 아, 제가 요 얼굴 마스크를 쓰다 보니까 좀 바람이 좀 부정할 수도 있거든요. 아, 오늘 참 같이 오늘 동출하신 분이 계시거든요. 어신갑부의 회원이면서 유튜브에 난리 브루스라고, 예, 유튜브 이렇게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찌가 크릴이 간당간당하게 살아있네. 간당간당하게. 앞전에 제가 영상에 말씀드렸다시피 홈통이고 여밭은 잡어가 상당히 많습니다. 잡어가 상당히 많은데 이제 아마 날이 날이만큼 수온도 좀 많이 내려가고 그래서 아마 좀 잡어가 좀 덜하지 않겠나 생각도 들거든요. 야, 수온이 좀 낮아서 유명한 그 놈들이 좀 없었으면 싶은데 또 유명한 새끼들이 또 비밀 유명합니까, 그죠? 아, 참. 그리고 오늘 제 채비는요, 낚싯대는 1호대를 사용했고요. 원줄은 1.5 반유동찌를 고부력찌를 사용했고요. 수중찌는 내가 1.5를 했습니다. 그리고 목줄은 2호를 사용했고요. 바늘은 감성돔 3호입니다. 좁쌀봉돌은 2B 여부를 잡기 위해서 2B를 사용했거든요. 일단은 수심이 낮은 데다가 1.5찌를 쓰니까 채비는 좀 빨리 내려갑니다. 야, 잡어가 없기는 없는 모양입니다. 찌의 긴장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아, 커리를 따문 것 같네. 아닌데? 채비가 안 내려갔네요. 그러니까 긴장감이 없네. 아이고, 참. 참, 머구리가 참, 머구리도 머구리. 자, 자연스럽게 캐스팅. 아이, 좋습니다. 딱 원하는 위치 날아갔습니다.
야, 확실히 수온이 좀 많이 내려간 모양입니다. 입질이 확실히 전보다 잡어 이 성하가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보통 이 시간 되면, 이 시간 되더라도 잡어가 이 성하가 좀 많이 심한데 그렇게 예전처럼 많이 심하지가 않습니다. 자, 그거가 포인트다. 그래서는 들어가야 된다. 자, 들어가자. 아, 딱 이래 되면 포인트를 벗어나 그랬네. 벗어나는데 굳이 흘릴 필요가 없지. 아, 딱 아침에 소주를 갖다가 조금 그리 많지는 않은데 조금 정도 한잔 했는데 알딸딸합니다 지금. 뭐 그덕에 크게 뭐 추운 거는 모르겠는데 아닙니다. 그래도 춥습니다 솔직히. 절대로 갯바위 오셔가지고 가음을 하시면 안 됩니다. 가음을 하시게 되면 본인 의사와 다르게 몸을 잘 가누지는 못하거든요. 그리고 몸이 또 이렇게 추운 겨울에는 좀 안 그래도 둔한데 뭐 이렇게 술까지 가음을 하시게 되면 더 둔화가 됩니다. 그러다가 막 혹시나 잘못돼갖고 막 요 갯바위 안 그래도 지형이 막 꼬불꼬불 하잖아요, 그죠? 꼬불꼬불 하는데 잘못 걸어가다가 막 히트 막 자빠라지피면 그때부터 막 골로 가는 기라요. 물에 우리가 이렇게 빠져가 죽는 것보다는, 요 갯바위에서 요 넘어지면서 골절, 그 다음에 뇌진탕, 그리고 이 갯바위 날카로운 부위에 찢어져 가지고 가다출혈, 이런 것 때문에 사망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보시다시피 저희들은 이렇게 구명조끼를 입지 않습니까? 그죠? 구명조끼를 입기 때문에 바다에 뭐 익사를 하고 뭐 그러지는 않습니다. 물론 뭐 장시간 바다에 있다 보면 저체온증이나 이런 게 뭐 문제가 될 수는 있는데, 거진다 갯바위에서는 그런 찰과상, 뭐 그런 문제 때문에 와 왔다, 이 감시다. 아이고, 말하는 도중에 한 마리 왔습니다. 어이구, 야, 근데 쿡쿡 치는 게 이게 좀 뭐라 해야 됩니까? 망상어 같은, 힘은 쓰기 쓰는데 망상어 같은 느낌 납니다. 야, 깜치입니다, 깜치. 아, 아파라. 깜치다, 깜치. 야, 진짜 너무하네. 이 시기에 진짜 너무합니다, 너무해. 야, 드디어 그래도 깡 탈출을 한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너무합니다. 사이즈가 딱 겨우 한 30 정도 되겠습니다. 30.
야, 희한하게 또 한 마리 잡고 나면 조류가 또 이상해 가. 그런 경험들 많이 가지고 계시죠? 이 감시가 참 희한한 게라요. 진짜 정확한 게라요. 조류가 딱 다르게 바뀌려고 할 때 그때 제일 감시들이 또 활발하게 입질이 시원합니다. 활성도가 그때 확 올라가더라고요. 자, 찌가 살 긴장을 하거든요. 자, 찌가 하나 좋습니다. 야, 요거는 잡아라요. 자, 아따 좋습니다. 요렇게 그래 캐스팅을 스무스하게 막 그리 줘야 되는 기라요. 아, 그리 던져야 돼. 그래야지 채비 꼬임이 없고 제가 원하는 포인트까지 잘 날아가는 기라요. 밑밥도 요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요리 줘야 되는 기라요. 자, 딱 저만 가면 딱 채비가 긴장을 합니다. 야, 저거 갖고 원적으로 확 돌아가는 그런 딱 줄맛을 한번 봐야 되는데, 뭐 찌맛은 둘째치고 그죠? 줄맛을 한번 봐야 돼. 줄맛을. 야, 희한하네. 야, 저기서 입질을 해야 되는데 그냥 찌가 지나칠락하네. 이번에 채비를 걷어가지고 크릴을 쓰면 옥수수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수수를 한번 써봐야 되겠어. 아, 찌가 딱 멈출 수가 있네. 조류가 미는 게 약하네. 저기서 찌가 훅 들어가고 눈에 막 사라지 빼야 되는데. 아이고, 언제 찌 시원하게 들어가 보노. 조금 전에 그 30, 겨우 30대는 저거는 찌가 슬슬슬슬슬슬슬 그래 입질을 했거든요. 그래, 그래. 와, 요거 봐라야. 이거 봐라야. 야, 찌가 사라지는데 옥수수 3개 중에 2개를 다 묵습니다. 이야, 이것들 맹랑하네. 야, 3개 중에 2개 다 묵으면 입술에 걸려야 되는 게 정상 아닙니까? 그죠? 딱 조류가 딱 젖으면서 안 가더만은 딱 계속 찌가 머물러가 있더만은 감시가 간만 봤나. 감시가 간만 봤어. 자, 밑밥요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자연스럽게 딱 좋습니다. 이리 돼야 되는 기라요. 군더더기 없이 요렇게 딱 날아가야 되는 거죠, 밑밥이. 그 군더더기 없이 밑밥을 칠락하면 밑밥 점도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막 안 그러면 점도가 안 맞아비면 양어장에 밑밥 뿌리는 것처럼 대피는 기라요. 양어장에 밑밥 뿌리는 거 어떻게 압니까? 요렇게 헛뿌리는 거 있지 않습니까? 헛뿌리는 거. 너무 질어도 그래 대피고 또 너무 대도 그렇고, 밑밥 요 조절이, 점도 조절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요 만약에 뭐 발 앞에 놀릴 것 같으면 모르겠는데, 예, 원투를 이렇게 치가지고 흘릴 것 같으면 밑밥 점도가 상당히 중요해요. 조류가 약하네. 아까 조류가 딱 제가 감시 30짜리 잡았을 때 오른쪽 싹 갔을 때 그때 딱 좋았는데, 그래 모든 게 타이밍이라 타이밍. 안 그렇습니까? 그죠? 타이밍이 안 맞으면 요 감시는 만나기 참 어려워요. 희한합니다. 이 감시 입질이 조류가 잘 가다가 딱 멈췄을 때, 그때, 그 다음에 조류가 멈췄다가 갑자기 싹 갈 때, 그 다음에 조류가 세게 가다가 천천히 갔을 때, 예, 그런 딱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조류가 오른쪽으로 가다가 다시 돌아가고 왼쪽으로 반대편으로 갈 때, 딱 그 시점에 가장 입질을 많이 합니다. 그 타이밍을 놓치면 안 돼. 근데 그 타이밍이 감시 30 되는 게, 아이고 참. 거기 고기 어디입니까, 그죠? <laughs> 매달 6연강 7연강 하는데, 아이고, 그런 사감시 잡은 것도 참 감지덕지입니다, 지금. 저한테는. 야, 찌가 막, 빨딱빨딱 한다. 전혀 막, 긴장감이 없네. 근데 이 뭐고? 야, 뭐, 한 물리가 있다. 우와, 해롭네, 오래, 해로워. 야, 이거 무슨 문제가 있다. 지 미둥이 없다. 미둥이 없는데 이것도 입술에 싹 걸리가. 저래서 조류가 멈추네. 한 마리 웃다. 조류가 심상치가 않다. 야, 입질 올 것 같은데. 야, 들어오는 조류, 나가는 조류, 막, 씨. 야, 이 조류에는 입질이 올 확률이 거의 90% 이상입니다. 90% 이상. 감성돔 입질이 올 확률이 90% 이상입니다. 아, 목줄이 조금 시작했는데 한 두 번만 더 던져보고 목줄을 좀 바꾸던가 하겠습니다. 야, 이거 진짜 지금 밑밥이 요 도망을 안 가는데. 야, 어디를 주든 밑밥이 딱 한 곳에 모이게 돼 있는데, 어디를 주든 딱 밑밥이 딱 막 한 곳에 딱 모이가 되어 있는데 멀리 안 벗어났긴데 밑밥이. 오, 왔다. 우와, 오, 왔다. 왔습니다. 와, 와, 야, 목줄 시작했는데. 와, 야, 목줄 시작했다 버려. 와, 저 수심보다 내가 해야지. 야, 이거 40 중반 늦겠다. 어? 그렇지. 40 중반. 어휴. 아유, 한 발 했으면. 빵이 좋네. 야, 야, 목줄이 시작해갖고 조마조마 했는데, 야, 딱 한 마리 했습니다. 야, 40 한 5, 6 정도 되겠습니다. 빵이 좋아가지고 한 마리 했습니다. 야, 한 40 중후반은 되겠네 보니까. 시청자 여러분, 기뻐해 주십시오. 연깡 완전 탈출했습니다. 막 한 마리 이제 잡았는데 뭐 철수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Nope.
예, 뭐 다시까지 합니까, 그죠? 힘들고로. 새벽에 뭐 잠도 못 자고 왔는데. 그러나 우리 동생이 못 잡았기 때문에 난리 브루스님이 못 잡아서 기다려줘야죠. 낚시하면서요. 그래서 또 제가 잡고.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따, 이거 또 배가 지나가니까 상그럽네. 불안하고로. 지금은 조류가 완전히 서버렸어요. 그래도 조금이라도 조류가 움직여줘야 되는데 너울이 또 많이 치니까네. 감시가 물락해도 막 상그러워서 그죠. 물락하면 올라가 보고 물락하면 올라가 보고 그죠. 감시 그러다가 막 아이고 안 먹고 말란다 깜삐겠는데 보니까네. 이 아들이 배가 고프면 올라가는 거 확 묶고 뭐 확 내려가 삐낀데 물이 차 올라가고 위로 좀 올라가겠습니다. 야, 잡어가 물고 있다. 씨. 쏨뱅이 쏨뱅이. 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다행스럽게 그래도 오전에 4자 중반 정도 되는 거 한 마리 잡게 돼 가지고, 아, 두 마리죠. 하나는 살감시고, 예, 그 뒤에 한 40 중반 되는, 예, 감성돔을 잡았는데 아주 다행스럽습니다. 그죠? 연깡이었는데 연깡을 탈출하게 돼 가지고 상당히 기분도 좋고 그렇습니다. 일단 밖에 나가지고 사이즈를 한번 정확하게 한번 재보도록 하고요. 여하튼 뭐 이렇게 좀 오후에는 지루한 낚시가 됐지만은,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또 더 좋은 모습으로, 예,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는 나이스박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